안녕하세요. 일상의 행복을 찾아 기록하는 행복아띠입니다. 우리도 요즘 유행하는 푸쉬팝, 팝잇 한번 사봤어요. 빨리마 이거 뭐야? 이거 레인보우 색깔 너무 이쁘다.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래.
어, 레인보우고. 근데 얘랑 얘랑 느낌이 틀린 것 같아. 얘 좀 부드러운 것 같은데 얘는 조금 딱딱한 것 같아. 이건 뭐야?
어디였어요? 우와,
딸내미가 그러더라고요. 이거 엄마 과거로 한번 돌아가서 한번 해보라고. 그럼 엄마도 재밌을 거라고. <laughs> 어, 이거는 더 소프트한데.
이거 형광이래.
이게 조금 진짜 형광? 이거 이따가 한번 형광 되는지 한번 해보자. 어, 형광 신기해요.
벗고 해봐야겠네.
형광이래요. 이거는 근데 알파벳도 있어요. 알파벳.
왜 알파벳 느낌나?
어, 알파벳. 알파벳도 있고. 어, 이거 뭐야?
이것도 해보자.
이거 뭐야?
미니 푸쉬팝.
이, 이 미니는 뭐야?
미니야.
미니, 아, 이거 휴대할 수 있겠다.
응. 엄청 작아.
귀여워.
얘도 있어.
어? 얘도 있어요. 이렇게 생긴 것. 얘도 휴대용으로 좋겠고, 얘도 휴대용으로 좋겠어요.
얘는 여기서 이렇게 잡으면
오! 한꺼번에! 반대로는 안 되나 보다. 어, 되네.
어
어, 엄마도 한번 해볼까? 안 되는데.
거꾸로 한 눌러야 돼.
거꾸로 하고, 이거를 뚝!
어 근데 이거
오, 한 번에 하는 맛이야.
이거 미끌미끌하게 물 들었는데
이거 틱톡에서 본 것 같은데.
안 뜯겨.
뜯지 못하면 못 가지고 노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안 뜯겨.
내 거다. 뜯어서 뜯어볼게요.
과자도 잘 뜯었네.
어, 되다.
됐다.
무슨 느낌이야, 이건 또?
어,
어, 아, 뭐야.
어, 뭐야?
튕겨나가. 어, 어, 아! 아, 무슨 느낌이.
계속 여기 누르면 여기 튕겨나가.
엄마,
이렇게.
어,
어, 어 진짜네. 장, 장난이 아니. 어, 이거 뭐야?
튕겨나간다고?
살짝 누르면 미끄러워서 그런가 봐.
여기 여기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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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어머, 왜 이렇게 못 잡아? 아! 어! 어, 이거 좀, 어, 느낌이 이상한 거보다 튕겨나가는 재미가 있네. 푸쉬팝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에 어 그 배스킨라빈스처럼 세 개 이상 세 개 이상 못 눌렀을 때 하나 남으면 이기는 거예요. 그 사람 하나 남는 사람이 지는 거래.
아, 베스킨, 아, 그 아이스크림 게임 것처럼, 1에서 2, 3까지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눌- 무작위로 눌러서 하나를 남으면 그 지는 거네?
했을 때 하나 남으면 탈락이야. 이렇게 하나 남으면
그러면 우리 딸님이랑 빠님이랑 한번 해볼까? 자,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지고
가위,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이겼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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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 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야.
아씨.
오케이.
해.
엄마 할게. 1, 2, 3 그 중에밖에 안 되지? 자, 빨리빨리, 빨리빨리 머리 쓰지 말고. 호이,
고민하기 없기.
호이. 어, 어, 눌렀다 튀어나오는 애들은 뭐야?
그래, 놔두기.
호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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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
어, 오이. 와! 빠님 걸렸습니다. 빠님 걸렸습니다. 자, 우리 여기한테 때립시다. 빠님.
하나, 둘, 셋.
그 다음 놀이는 뭐 할 수 있는 게 있어?
어, 손바닥으로 누르게 해보자.
눌러서.
눌러서 제일 많이 누른 사람이 이기는 거야.
제일 많이 누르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응, 나부터 할게.
그래, 한번. 응. 몇 개 남았어?
세 개 나왔어.
세 개?
응.
오케이.
잠깐, 근데 이거는, 여기는 잘 안 눌러졌다.
아, 이 방향이 틀리니까 똑같은 방향으로 해놓고 해야 되는구나.
근데 여기 소리도 잘 안 나.
아하.
엄마부터 해.
자, 그 다음에 나지. 야!
이거 두 번 누르는 게 어딨어?
아니야. 두 번 누른 거
아니, 분명히 봤지,
아니야, 한 번.
아니고.
분명히, 분명히 봤지, 두 번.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누른 거지.
아, 그래, 알았어.
그래도 지금 많이 나왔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남았습니다.
아홉 개.
헐, 엄청 많이 나왔다.
자, 저는,
이제 아빠가 하면 돼.
자,
오케이.
한꺼번에.
어, 한쪽, 한쪽이 더 불, 불리하다 했- 하지 않았나?
아, 이거, 아.
아니, 지금 똑바로 해놔, 아, 아니구나.
아닌데. 아, 나 속이려.
아, 아빠 속일 수 있었는데.
아, 참. 공정하게 해야지.
아, 아빠 왜 알아챘어.
아. 자, 누릅니다.
네. 오, 예!
어? 아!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아홉 개.
아, 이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아.
아까 아홉 개 아니었어?
어, 그러면 빠님이랑 엄마랑 동점.
다시.
아니, 어, 그러네.
다시.
그러면은, 아니, 딸내미가 이긴 거지.
어, 그러네.
어, 딸내미 승.
예.
이런 식으로 눌러가지고 할 수도 있고, 푸쉬팝을 보면 개수가 같은 그 푸쉬팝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는 이 세 개, 이 세 개가 푸쉬팝이 개수가 다 동일해요.
요거 세 개. 그럼, 그러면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어, 어, 이긴 사람이 계속 누, 한, 누르기 하자.
눌러서 먼저 다 누르는 사람이 승.
응.
오케이. 빠님, 딸님이, 그 다음에 제 걸로 이렇게 해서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빠는 다섯, 다섯 칸, 다섯 칸 누를 수 있고, 그 다음에 찌는 두 칸 누를 수 있고, 그 다음에 묵은 세 개를 누를 수 있다고 우리 정해봐요.
응. 응. 그래.
그러면 자,
잠시만.
자, 이제 누를 수 있는 요 판 요렇게 다 세팅해놓고 자, 했죠?
그러면,
아, 다, 다 준비됐죠?
가위, 가위가 하나,
가위가, 가위가 둘이요. 둘, 둘.
묵, 십, 아.
묵, 묵은 세 개로 해요.
그럼, 가, 거는?
빠는 다섯 개요.
거는?
다섯 개.
다섯 개.
아빠,
가위바위보? 아니, 뭉치법?
빠님. 빠님. 이러지 마시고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오, 이겼어. 그러면 나는 세 개. 하나, 둘, 셋.
누르는 거야?
어, 못 누르는 거야. 가위바위보.
아,
오!
그럼 아빠
이긴 사람, 이긴 사람이 누, 누르는 거야.
세 개?
네. 세 개. 순서대로 누르세요.
아, 그냥, 그냥 이기면 누르는 거야?
네.
아, 그럼 가위바위보.
아니, 이겼는데 뭘로 이기느냐에 따라서 이게 틀린 거죠.
그러니까 금방 내가 보러, 목으로 이긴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세 칸 누르셨죠.
아, 그래.
가위바위보.
예, 두 개.
가. 아, 어, 저도 이겼어요? 못 봤어요.
그럼 이긴 거 아니에요?
가위바위보. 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다섯 칸.
넷, 다섯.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예. 어, 예.
아, 이겼네.
가위바위보. 어, 어, 예.
아니야! 아빠, 아빠 꼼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이러다 딸님이 이기겠는데?
가위바위보.
예. 하나, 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Oh yeah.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뭐.
Oh yeah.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오, 딸내미 1등. 자.
따님이랑 저랑 남았어요.
뭔가 기분인데.
다섯 개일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 하나, 둘, 가위바위보. 아, 저요?
빠를 거야?
아니, 아무나 돼요.
아, 빠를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몇 개예요?
세 개. 가위바위보.
아하.
가위바위보. 아, 막, 두 개인데 세 개씩 누르고 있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뭐 못 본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
맞아요.
맞아요. 아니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뭐야.
아, 고민, 고민해요.
아니, 고민하지 말고.
뭘 그렇지.
고민, 고민하지 마.
가위바위보.
예, 세 개, 하나, 둘, 셋. 어, 나 하나 나왔어요. 여기 하나 나왔어요.
가위.
가위. 마지막 판이 될 수 있도록. 가위바위보.
몇 개예요?
두 개요.
가위바위보.
예!
어, 여기서 내가 몇 개 누를 테니까 몇 개 누르는지 어, 맞춰봐. 다섯 번 기회. 아니, 나 세 번 기회야.
그거 어떻게 맞춰?
세 번, 어, up down에서.
아, up down으로?
아, up down에서.
아하. 오케이.
자, 눈, 보면 안 돼?
네.
누를게.
네.
어,
우린 안 보고 있을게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개 눌렀어요.
소리로.
어, 이제 소리 안 나네.
자, 됐어요.
어, 열다섯 개.
다운. 한 개 썼고. 한 개 썼고.
그러면 열두 개.
열두 개.
네, 아까 열두 개 하시 들었어요.
다운.
어? 아닌데, 열두 번 누른 거 들었는데.
빠님 맞춰보세요.
하나 남았어요.
세, 세 번, 세 번의 기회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어떻게 세 번 맞추냐.
다섯 번 한 거 유튜버들 보니까 다섯 번 무조건 다 맞추던데.
와, 뭐, 어떻게 그래 맞추냐.
아, 빠님은 <laughs> 안 되나 봐요.
여섯 개.
어, 틀렸어!
땡! 틀렸습니다.
열 개!
정답은 10개였어요.
열 개!
자, 팝니다.
네.
자, 몇 개인지 맞춰보세요.
안 보고 있습니다.
다 했어요.
열네 개!
다운.
열세 개!
다운.
열 개!
다운, 다운, 다운.
오, 세 번의 기회 다!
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한 개.
헐! 어떻게 했어요?
그냥 계속 아빠가 이러고 이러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니야, 두 개!
어,
어, 누가 눌렀어?
누르셔 있는데?
눌러졌나 보다. 내가 안 올렸나 보다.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놀이가 뭐가 있어요?
아, 여기다 고슬을 넣는 순간, 어, 말을 해서 뒤집어서 그 수에 맞으면, 어, 성공이에요.
아하. 그럼 엄마가 얘기해볼게.
시, 시작.
그 수라는 게 몇 번째 칸?
어, 몇 번째 칸.
음.
시작.
15! 어, 순간에 또 바뀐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다섯. 네!
뭐 열둘 했어, 열다섯 개래.
뭐, 열둘에서 열다섯 시가, 어, 열, 아니, 이거 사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이거 아니, 아니, 사기는 아닌 것 같고 산수를 못하는 것 같아요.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여기서 던져서 나오는 스펠링에 들어가는 영단어 하나씩 얘기하기.
저는 좀 빼, 저는 빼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요. 시작. 헐. 아!
어, 다시. 자. 어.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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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아무거나, 자, 들어갈 수 있는 걸로. 자, 들어가는 게 문제네.
너무
일부러, 일부러 안 넣고 있는 건
어,
아니요,
아니죠?
옆에, 옆에 안 떨어지게 옆에 커버 쳐놓자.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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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하.
음, 여기 들어가면 차라리 빼주고.
일부러 안 넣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어, 이거 뭐지?
와, 들어갔다.
White?
Y, Y.
Yellow!
오, 바로 나왔어.
Yellow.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영어 스펠링 이렇게 해가지고 딱 넣어서 이렇게 말하는 거.
이렇게. 어?
H, 어, house.
엄마도 해봐요. House.
H, house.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이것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영어 스펠링 배우고 있으면서 단어도 한번 외워보고 음, 들어가는 것도 이거 좀 알찬 것 같아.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무슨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음, 어, 농구 게임.
농구 게임.
여기서 이렇게 던졌을 때 막, 어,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점수를,
오. 네, 그러면 네, 여기가 제일 많으니까 그러면 10점, 20점, 30점, 40점 요렇게 두 군데 50점.
네.
요렇게 합시다.
아.
자, 그렇게 해서 다섯 번 기회 줍시다.
어, 아니요.
구슬은 여섯 번?
여섯 번이에요. 여섯 번, 여섯 번.
오케이. 여섯 번 기회 주는데 구슬은 세 개. 각각 세 개씩 있어요. 자, 저 저는 흰색이고요. 딸님이는 무슨 색이에요?
파란색.
파란색이고 빠님은 초록색 구슬이에요.
네, 초록색.
네. 한번 해보세요.
크기 똑같아?
오! 오! 어? 10점, 20점, 30점, 40점! 40점.
아, 제발, 50점.
오! 30점. 하나. 오!
아!
지금 세 번 기회 썼고. 오!
네 번, 어,
그럼, 그럼 몇 점이에요? 10점.
10점,
이, 그 다음에 계산해보세요.
10점, 20, 30점,
네. 30점. 30점이니까.
70점!
오!
여기에
딸리미는 70점.
점.
자, 딸림 70점. 빠님.
10점, 30점, 40점, 80점 아니에요?
80점이에요.
바보들.
에?
10점짜리 하나, 둘, 셋, 30점짜리
네.
아, 딸리미가.
하나, 40점짜리 하나. 아이, 아,
아, 그러면 80점이네.
아, 그냥 냅두죠.
아니, 아무리, 아니, 놀이 잘하면 뭐해, 수학을 못하는데.
70점 하게. <laughs> 그냥 70점 하게 냅두지 왜 가르쳐줬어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 난
자, 이제 빠님 하세요, 빠님.
네.
오!
50점,
오!
아!
어, 튕겨서 다시 뒤로 왔어.
50점, 아, 씨, 50점.
와!
자, 저는 흰 구슬로 합니다. 자, 저도 여섯 번의 기회 해볼게요. 어? 한 번의 기회를 잃었습니다.
빵점. 빵점.
정말 이제 네 번 남았다.
빵점.
어, 이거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앞 하던 사람 보고 해야지.
아, 왜 그래요?
그동안 뭐 앞에 하던 빵점. 아, 이렇게 나오기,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오기 어려워.
아니, 아니 구슬은 아직 세 개가 있는데. 아!
아, 빵점. 아, 진짜.
어렵다.
자, 이제 사목 한번 해볼게요.
음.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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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음.
뭐야?
머리 쓰는 게임 해야지.
사목이라며.
네, 사목이요.
금방 끝났을 수도 있는데.
어, 졌다!
아이, 밥, 아, 아, 지금, 이, 이거, 이건 지금, 이거 지금, 오목을 뜰 줄 모르는 사람 두 분이 떠서 그런 거야, 이거.
아, 이거 뭐예요? 아, 이렇게 순식간에? 아, 그러면 오목을 둘 줄 아시는 빠님 얼마나 잘 두는지 한번 봅시다.
그러면 누구랑 붙어요?
자, 도전, 도전 해보시겠어요? 딸, 딸내미 씨?
아니요.
딸내미 씨! 저 도전 안 하면 제가 빠님에게 도전해봅니다.
하자.
네, 해봅시다.
해보자.
자, 누가 먼저 합시다.
까까 한 개 사주기.
와, 안 돼요.
오케이. 과자 하나 내기. 오케이.
응. 사서 갖다 주기.
<laughs>
지금 비 오니까.
아니요.
아니, 나가기.
아, 알겠어요.
아니, 그럼 차라리 내가, 내가 졌,
그냥 집에 있는 거 먹어요.
아,
졌다고 할 테니까 돈 줄 테니까.
아, 그냥 집에 있는 거 먹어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지금 비 엄청 오니까 갔다 오는 사람, 지는, 진 사람이 갔다 오기.
네네네. 네, 빨리 해보세요. 제가 먼저 할게요.
어? 그럼 이러면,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사목이에요, 사목.
아, 네, 사모.
네.
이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사목이에요.
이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사목입니다.
아, 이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사목입니다.
이거 내 거죠? 이것도 내 거, 이것도 내 거.
이거 제 거예요.
아니, 색깔이 하얀 색깔인데?
아, 제 거예요.
아니요.
파란색이에요. 초록색.
아.
아, 빨리 거기다 놓고요. 빨리 <laughs> 비 오는데 가서 과자 사오세요. 여기다, 아, 여기다 놓으실 거예요, 또? 아, 자, 3, 5, 하나, 둘, 셋, 넷. 자, 우, 제가 이겼어요.
그리고 또 무슨 놀이가 있죠?
초재서 얼만큼 빨리 하는.
아, 요 초, 요곳에서 준비.
시작.
시작. 늦는 것 같은데. 오, 4초.
오, 4초. 이 근데 여기가 더 잘 될 것 같으니까 한 번만 더 해봐.
그, 이- 한 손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한, 하나씩, 하나씩?
시작.
우와.
3초.
요렇게 해가지고 누가 더 빠른, 빨리 하느냐, 이걸로 대결해도 재밌을 것 같네.
시.
그지?
엄마도 한번 해봐.
그래. 자, 준비, 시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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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 잘 안 눌러지는데? 아, 다 튀, 다시 튀어나와. 다, 얘네 왜 튀어나와, 이거? 이거 두더지 게임이야? <laughs> 14초. 뭐지, 이게?
14초.
에.
나는 4초.
야, 이게 또 튀어나왔어. <laughs> 자, 이렇게 푸쉬팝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게임을 해봤는데요. 아띠 여러분들도 가족 또는 친구들과 재미있는 시간 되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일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